대체 누가 그래서 보리한테? 일로 와. 누가 그랬어? 누가? 일로.
아이고 예뻐. 다행이야. 잘 먹어서. 넌 벌써 다 먹었어? 내가 그걸 먹겠니? 응? 내가 먹겠냐고. 머리는 이래. 보리야. 우리 보리 어디 갔지? 박보리. 보리만 줘야겠다. 이리 와. <laughs> 어떡해. 삐졌어. 보리야. 이리 와. 보리만 줄게. 보리만 줄게. 보리만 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안아. 나 우르르. 어머, 봐봐, 얘. 화났어, 지금.
왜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 엄마한테 와. 엄마도 싫어?
상처받았어?
알았어. 왜 그랬어?
빛나가 아파갖고 그랬어. 떨어가지고. 응? 미안해. 뭐 진짜 화났네. 화 엄청났네. <laughs> 나한테 등 돌리고 있는 거 봐, 진짜.
단단히 삐졌네.
삐진 티를 이렇게 내요, 삐진 티를. 좀 눈치 챙겨, 아가씨. 오빠 삐졌다니까. 오빠 삐졌어, 지금. 너 그럴 때가 아니야. 지금 너만 안아주고 있어. 삐졌어, 오빠 완전. 어떡해. 오빠 기분 안 좋대. 어떻게 해야 돼? 어떡해. 빛나야. 어떡해. 오빠 가봐. 오빠한테 가봐. 오빠 괜찮냐고 해. 오빠 어떡해. 빛나야 삐졌어. 응? 빛나가 얘기해봐. 빛나야.
어? 위로해줘. 위로해줘, 빛나가. 고개 돌리고 있는 거. 동생이 사과하는데? 너 이럴 때 아빠한테 가잖아. 응? 아빠한테 가, 그럼. 아빠랑 가.
됐지? 됐지?
그래, 누나 맞을게.
됐지? 누가 그래서 보리한테? 일로 와. 누가 그랬어? 누가? 일로 와.
<laughs> 우리 보리가 최고지. 누나가 그랬어? 누나가 보리 서운하게 했어? 누나가 그랬어? 어떻게 해줄까? 우리 어떻게 해줄까? 누나 어떻게 해줄까? 빛나볼래, 우리? 어? 빛나볼래? 가자, 빨리. 빛나볼래. 우리 둘만 가는 거야. 알았지? 빛나볼래? 우리 둘만 가는 거야. 지금. 몰래 우리만 먹는 거야. 자, 뜯어줄게. 어이? 자, 다 먹었다. 끝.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일로. 이제 괜찮아? 기분 괜찮아? 보리도 아가놀이 해줘? 아가놀이 보리도 해줘? 우리 아기 이거 하고 싶었어.
이거 하고 싶었어, 우리 보리. 이거야, 바로 그거였어. 그거였어, 그거였어. 어, 맞아, 이거였어. 이거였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제 다 풀린 거지? 풀린 거지? 응, 풀렸다. 우리 내일 보리가 좋아하는 스타필드 갈까? 뛰뛰하러 갈까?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그래, 맛있는 거 먹자 내일. 어이구, 내일 맛있는 거 해줄게요.